자, 오늘은 좌전굴의 단계별 훈련의 첫 단계입니다. 자, 좌전굴을 한번 해볼게요. 좌전굴 그냥 편하게 해주세요. 자, 좌전굴은 뒤쪽 라인은 늘어나는 힘으로 잘 늘어나야 되고, 앞쪽 라인은 줄어드는 힘으로 잘 힘을 써야 되는 이 두 개의 비율이 맞아떨어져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일단 우리는 뒤쪽 라인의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뒤쪽 라인이 다들 기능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뒤쪽 라인의 마사지를 통해서 힘을 잃어버린, 너무 늘어나버린, 너무 굳어버린 쪽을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뒤쪽 라인은 발바닥부터 이마까지 이게 하나의 근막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쪽 근막 라인을 다 풀어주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뒷허벅지만 마사지를 하거나 뒷허벅지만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좌전굴의 기록 향상에 조금 미비한 걸 많이 봤기 때문에 마사지를 할 때도 뒤쪽 라이닝, 발바닥부터 이마까지의 마사지를 다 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잠깐 잠깐 짧게 짧게 동작만 보이고 넘어가는데, 본인이 스스로 할 때는 한 부위당 조금 오랜 시간을 이, 삼 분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하실 수 있도록 하고, 특별히 안 좋거나 아픈 부분은 시간 투자를 더 많이 해서 더 자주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한번 일어나 볼게요. 자, 일단 발바닥입니다. 자, 이 마사지 볼을 이용해서 발바닥을 밟아서 좌우로 그리고 앞뒤로 흔듭니다. 이렇게 천천히 문지르는 도중에 아픈 곳이 나오면 꾹 눌리면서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그 부분을 풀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더 좌우로 앞뒤로 발바닥 전체를 다 풀어줄 수 있게끔 합니다. 자, 다음 앉아주세요. 자, 그 다음은 뒤쪽 라인이 발목부터 이어지는 종아리. 자, 공을 종아리 안에 넣으시고 자기가 조금 더 괜찮다면 다리를 꼬으시고 괜찮다면 엉덩이까지 드신 다음에 앞뒤로 문지릅니다. 자, 너무 힘들다면 내리고 엉덩이 붙인 채로 무릎을 펴고 천천히 종아리 부분을 다 풀면서 아픈 부위가 나오면 멈춰서 호흡 세 번 하면서 돌려줍니다. 천천히. 그래서 종아리 전체를 다 할 수 있게끔 약간 안쪽으로도 해주시고 약간 바깥쪽으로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뒤허벅지. 뒤허벅지는 뒤허벅지에 볼을 대고 엉덩이를 드시고 쭉쭉 문질러 주시는데, 저희처럼 지금 바닥이 너무 푹신한 데는 느낌이 잘 안 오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의자에 한번 앉아주세요.
자, 딱딱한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허벅지 밑에 공을 넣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드시고 문지르다가 마찬가지 아픈 부위가 놓으시면 호흡 세 번 크게 하시고 다리를 폈다 접었다 가지고 풀어줍니다. 오케이, 다음 옆 궁뎅이입니다. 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시고 풀어야 될 엉덩이 쪽으로 다리를 꼬고 공을 옆에 엉덩이 주사 맞는 데 쪽에 옆으로 놓고 몸을 살짝 기울여서 쭉쭉 풀어줍니다. 마찬가지 아픈 부위가 나오면 멈춰서 호흡을 크게 하면서 풀릴 때까지 오랜 시간 좀 멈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은 어, 요방형근이라 불리는 척추 옆에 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을 많이 풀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한번 뒤로 보여드릴게요. 자, 척추 라인이 있으면 그 옆에 있는 요 근육입니다. 그래서 공을 옆에서부터 이렇게 깊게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깊게 들어가셔야 돼요. 자, 하늘 보고 눕습니다. 자, 이거 할 때는 어, 하늘 보고 누워서 의자 같은 거를 올려서 힘 빼세요, 다리. 의자 이렇게 올린 상태로 하면 조금 더 잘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허리 밑에 넣어서 후, 옆구리부터 깊숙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척추 옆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풀어줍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되게 아플 수도 있지만 그럴수록 아, 내가 이 부위를 풀고 기능을 다시 살려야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천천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움직이면서 자기가 제일 아픈 부분을 찾을 수 있게끔 합니다. 자, 다음 앉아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은 뒤쪽 라인을 다 푸는 건데 저희는 공 두 개짜리로 했는데 뭐 폼롤러를 사용하셔도 되고 어떠한 마사지 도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척추 라인 전체를 좌우로도 풀고 앞뒤로도 풀고 쪼르르르 올라가서 내 목까지, 내 머리까지라고 생각될 정도로 깊숙이 들어가야지 내 목을 다 풀 수 있으니까 대부분 여기서 끝내지 말고 여기 튀어나온 뼈 있는 데 밑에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시범으로만 보여줄게요. 자, 하늘 보고 눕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가슴은 안고, 자, 눌리고 있는 쪽을 꾹 눌려서 좌우로도 풀고 앞뒤로도 쭉 풀어줍니다. 자, 아픈 부위가 있으면 꾹 눌려서 호흡하면서 계속 눌려서 그쪽 백라인들을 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그쪽 뒤쪽 라인을 다 풀고 마지막에 목의 마지막까지 넣어서 풀어주면 뒤쪽 라인을 다 풉니다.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보통 뒤쪽 라인이라고 하면 발바닥부터 이마까지라고 얘기했죠. 근데 저희는 지금 목까지 풀었는데 이마 아까 여기서 문제가 돼서 좌전굴 기록이 안 는 사람 저 딱 한 명 봤어요. 이마 푸니까 갑자기 기록이 좋아진 사람을 딱 한 명 봤는데, 어, 혹시나 그러신 분들은 이마라든지 종술이 있는 부분을 평소에 손으로 좀 눌려줘도 약간의 도움 되실 수 있습니다. 발바닥부터 뒤허벅지, 엉덩이, 요방형근, 그리고 뒤쪽 백라인부터 내 목 끝까지 다 풀어줘야지만 좌전굴 시 내려갈 때 뒤쪽 라인이 부드럽게 다 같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꼭 뒤허벅지만 신경 쓰지 마시고 전 뒤쪽 라인을 다 푸는 마사지를 필히 자주 해주시기를 권고합니다. 그렇게 되면 좌전굴 기록이 조금 조금씩 계속 늘 거예요.